Makes you wonder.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준영 관장입니다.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은 어, 주짓수 기술 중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이 가장 쉬운 기술, 상대방한테 가장 쉽게 기술을 submission으로 탭받는 기술입니다. 가장 쉽고 가장 쉬운데 반해서 굉장히 강력한 기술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매조르기를 할 건데 이제키엘 초크라고도 하고 소매조르기라고도 합니다. 포지션 세 가지에서 마운트 포지션, 그리고 상대방 close guard in guard에서, 그리고 상대방 백 포지션에서 세 가지 소매조르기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자, 예. 자, 소매조르기 하기 전에 보세요. 본인 소매를 이렇게 잡으시면 돼. 이제 쉽다는 게 뭐 다른 거는 기술 배울 때 이게 동작을 배워야 되는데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그냥 소매 잡는 겁니다. 본인 소매. 본인 소매를 잡고 주먹을 딱 쥐어. 쥐는데 보세요. 이렇게 주먹 쥐지 마시고 이렇게 날을 세우셔서 그냥 손목만 돌리셔서 이렇게 밑으로 넣기만 하면 돼. 끝이야 이게. 소매 잡고 손 날 짚고 이렇게 넣기 하면 세 가지 끝입니다. 굉장히 쉽죠? 다 할 수 있어. 근데 걸리면 굉장히 강해. 당하시는 분들은. 자, 보세요. 가장 많이 마운트 포지션입니다. 마운트 포지션. 자, 여기서 상대방이 브릿지나 십이 스퀘어에서 저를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중심 낮추고. 자, 중요한 게 보세요. 제 이마하고 상대방 이마, 제 관자놀이하고 상대방 관자놀이 붙이고 이렇게 앉습니다. 상대방. 그럼 보통 상대방 팔이 보세요. 제 골반 쪽에 있거나 뭐 저를 밀치려고 하면 이렇게 저는 보세요. 이렇게. 상대방 팔을 어깨까지 안으시고 제 얼굴을 측면을 상대방 측면에 붙이시면서 목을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는 이겁니다. 계속 이렇게 붙여야 돼. 상대방이 못 움직이게. 제 얼굴로 붙이시고 여기서 보세요. 제 소매를 잡습니다. 이렇게. 소매를 잡으셔서 날을 딱 만드십니다. 만드셔서 그냥 손만 돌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그냥 돌리시면 됩니다. 예. 엄청 쉽죠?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잡으려고 하면 안 돼. 안 돌아가죠? 오케이? 포인트는 보세요. 낮추셔서 하나. 상대방 어깨 쪽에 압박. 목 압박. 중요한 게 제 관자놀이 이마하고 상대방 관자놀이 이마를 붙이는 겁니다. 이렇게. 자, 붙인 상태에서 소매 잡으셔서 날을 만듭니다. 여기서 이렇게 넣는 겁니다. 넣으셔서 그대로 쏘는 겁니다. 상대방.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당하시는 분들은. 자, 다시 한 번만 더. 밸런스. 목을 안으셔서 압박. 압박. 여기까지 압박. 팔 보세요. 어깨까지. 압박하셔서 소매 잡으셔서 날을 만듭니다. 여기서 이렇게 넣는 겁니다. 넣고 그대로 넣는 거예요. 엄청 쉽죠? 오케이? 자, 다음 in guard. 자, 상대방 close guard입니다. 우리 연습할 때 상대방한테 딸려가지 말라 했죠. 상대방한테. 근데 상대방이 <coughs> 저를 당깁니다. 이렇게. 자, 당길 때 보세요.
당겨질 때 제가 상대방 뒤로 가셔서 다리를 세우셔서 마찬가지입니다. 제 체중을 상대방 체중에 이렇게 실으셔서 제 얼굴을 상대방 얼굴에 붙입니다. 이렇게 같이 딱 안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밀라 해보세요. 예, 밀어보십시오. 예. 제 체중이 이렇게 실렸기 때문에 밀기가 힘듭니다. 상대방이. 그러니까 여기서 소매 잡으셔서 똑같습니다. 하나, 초크로 마무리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암바를 한번 걸려보세요. 팔이 보세요. 보통 이렇게 상대방 목 위에 쪽에 있으면 암바 걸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번, 예. 그렇죠. 이렇게 암바 걸립니다. 자, 다시 해보세요. 자, 안았습니다. 암바 걸려보세요. 예, 예. 암바 걸려보세요. 예, 예. 안 걸립니다. 포인트는 압박. 제 관자놀이하고 상대방 관자놀이 압박. 다시 보세요. 포인트. 빗장 치르고 상대방이 당겼습니다. 하나. 머리, 머리 압박. 체중 보세요. 다리를 짚으셔서 체중 이렇게 실습니다. 이렇게. 제 엉덩이를 들어서 체중을 상대방 머리 쪽에 이렇게 실습니다. 밀라 해보세요. 예. 손은 보세요. 여기 압박, 압박. 자, 잡고 있습니다. 암바 걸려 해보세요. 예. 암바 걸려 해보세요. 예. 암바 걸려 해보세요. 예. 하나. 초크. 오케이. 쏘리. 다시 한 번만 더. 하나. 상대방 당겨. 체중 실어서. 엉덩이 들어서. 목 안 씁니다. 여기서 하나. 잡으셔서. 초크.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백에서. 상대방 백 포지션에서 우리 기본 백 그립입니다. 상대방 겨드랑이 목을 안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디펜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가는 겁니다. 반대쪽으로 쭉 가셔서 보세요. 마찬가지로 소매를 잡습니다. 제 소매를 잡은 상태에서 돌리셔서 보세요. 여기서 이것만 해도 센데 옆으로 측면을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그대로 초크. 오케이. 다시 하나. 슬라이딩 보세요. 이쪽 손을 올리셔서, 아니, 초크 그냥 있으면 이렇게 초크 걸리잖아요. 예. 제 손목을 잡고 있겠죠. 그렇게 해서 걸리는데. <laughs> 보통 손 잡고 양손을 그냥 손 잡, 예, 손 잡으세요. 잡고 있으면 보세요. 여기서 위쪽으로 하나, 하나, 둘, 셋, 초크. 하나 보세요. 잠깐만 보세요. 하나, 이쪽으로 둘 보세요. 그대로 들어가셔서 소매를 잡았습니다. 잡고 돌리셔서 요것만 해도 걸립니다. 근데 다리 이렇게 옆으로 가셔서 거는 겁니다. 예, 쉽죠? 자, 그리고 주짓수에서는 제 손가락이 그립을 잡을 적에 사, 다리 밑에 이렇게 들어가거나 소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반칙입니다. 이렇게 반칙인데 자기 소매 안에 들어가는 건 반칙이 아니에요. 지금 소매 조르기도 이렇게 간혹가다 질문하신 분 있는데 안으로 잡으면 반칙 아닙니까? 자기 거는 괜찮습니다. 잡은 상태에서 하나, 주먹 날 세워서 밑으로 이렇게 넣으셔서 이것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어, 간혹 가다가 주짓수가 이제 도복이 좀 핏이 좀 이쁘신 분들이 있는데 소매가 타이트하신 분들은 걸기 힘들어. 그러니까 조금 이게 풍덩하신 분들이 걸기가 더 쉬워. 아무래도 넓으면 이게 잘 돌아가거든요. 근데 좁은 사람들은 잘 안 돌아가죠, 이게. 그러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입지 마세요. 예. 차렷. 자, 오늘은 주짓수 기술 중에서 제일 초보자들 누구나 쉽게 걸 수 있는 기술, 그렇지만 걸리면 강한 기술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소매 조르기인데 마운트 포지션, 그리고 사, 상대방 close guard in guard에서, 그리고 백 포지션에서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